이번 문제는 식을 간단히 하라는 문제인데, 이번에 일 번을 보게 되면 삼 루트 오 곱하기 루트 삼은 삼 루트 십오로 표현할 수 있고, 루트 십이 곱하기 루트 이십일은 루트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칠이므로 육 루트 칠로 표현이 가능하고, 삼 번, 삼 번의 경우 루트 사십팔 나누기 이 루트 육에서 루트 사십팔은 사 루트 삼이므로 사 루트 삼 나누기 이 루트 육은 이분의 루트 이, 즉 루트 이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. 또 사 번의 경우 루트 오십 나누기 이 루트 육 곱하기 루트 십이는 오 루트 이 나누기 이 루트 육 곱하기 이 루트 삼, 즉 앞에부터 계산을 해보면 이분의 오 곱하기 루트 삼분의 일 곱하기 이 루트 삼, 즉 답은 오가 됩니다. 오 번의 경우 루트 육 곱하기 루트 이 나누기 루트 삼에서 순서대로 계산을 해보면 이 루트 삼 나누기 루트 삼이므로 이가 되고, 육 번의 경우 삼 루트 이십일 곱하기 이 루트 삼 나누기 루트 칠에서 순서대로 계산을 해보게 된다면 십팔 루트 칠 나누기 루트 칠이므로 십팔이 되게 됩니다.